좀 더 식힐게. 보자. 뜨거워. 음, 고수 들어갔다.
음.
좋은데? 고수 따로 달라 그래야 돼.
우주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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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 맞아요?
네, 맞아요.
어, 내가 먹, 내가 먹을 거야.
그럼 시켜줄게.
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여, 엄마가. 엄마, 엄마.
어?
내가 엄마한테 먹여줄 거예요.
아니야, 엄마는 엄마 거 있어. 로우미 거잖아, 이거. 뭐해? 초점 맞춰?
슈퍼마트 아빠가?
어?
그럼 나도 초토 맞출 건데. 나도 초토 맞추고 싶어요. 엄마.